어린이날인가요? 네. 어린이날이 기다려지지 않는 시간이 돼가지고 슬퍼졌습니다. 어린이날이 기다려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어린이니까. 우리는 어른들이라 어린이날이 기다리지 않죠? 자, 지난주에 배웠던 거 문제 몇 문제 풀고 오늘 수업할게요. 자, 가봅시다. 화폐 시장가치, 현금흐름 추정 반드시 시험에 출제합니다. 자, 1번 답 몇 번입니까? 1번 답 몇 번? 5번입니다. 상환 비율과 잔금 비율을 합하면 0입니까? 1입니까? 1, 1입니다. 그래서 답이 5번입니다. 4번은 화폐 시장가치 계수 역수를 물어보는 거예요. 연금의 미래가치 계수 역수와 역수가 뭐다? 감채 기금 계수. 그러면 연금의 현재가치 계수 역수는 뭡니까? 저당 상수. 답은 5번이에요. 5번. 5번입니다. 상환 비율 플러스 잔금 비율은 몇? 1. 그 다음에 대부비율 플러스 지분 비율은 몇입니까? 대부비율하고 지분 비율 더하면 몇? 1, 1. 자, 감각이 떨어지셨네, 여러분들. <laughs> 상환 비율 다 잔금 비율 더하면 1 되는 거고, 대부비율 나왔네, 대부비율. 그럼 대부비율 나오면 그 밑에 무슨 비율 나온다? 지분 비율 나온다. 오늘 어려운 공부할 건데 분위기가 안 좋아졌습니다, 지금. 그죠? 그래서 갑자기 제가 오늘 어려운 공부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대부비율 나오고 그 밑에 지분 비율 더하면 몇이다? 1. 이렇게. 얘도 두 번 출제했고 얘도 세 번인가 두 번인가 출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더해서 1 되는 것들이 있는데 기억하셔야 돼요. 대부비율 플러스 지분비율 1, 상환비율 플러스 잔금비율은 몇이다? 1이 된다. 그래서 답이 5번입니다. 자, 이제 2번 문제 가자고요. 2번 문제 답 몇 번 나왔습니까? 5번입니다. 5번. 영업경비에 포함되는 거, 포함되지 않는 거 기억하셔야 되잖아요. 영업경비에 포함되는 거 유지비, 관리비, 수선비, 광고선전비, 전기세 이런 것들이고, 그다음에 재산세, 종부세, 화재보험료. 영업경비에 포함되지 않는 것 중에서 가장 시험에 잘 나오는 게 소득세입니다. 소득세는 영업경비에 포함되지 않는다. 7가지 우리 앞머리 따서 외웠죠? 공, 부, 소, 감, 소, 개, 자 이렇게. 자, 그래서 답이 몇 번? 5번. 자, 3번 문제 투자 분석 기법입니다. 투자 분석 기법은 화폐의 시장가치 고려하는 것과 고려하지 않는 걸로 나누어진다. 여기서부터 출발하는 거야. 그러면 순순회는 화폐의 시장가치 고려한다. 할인 기법이다. 할인 현금 흐름 기법이다. 그래서 여기 1번 보면 순서는 바꿔놨지만 순순회는 할인 기법이다. 옳은 지문.
그 다음에 2번 수익성 지수는 현금 수입의 합계의 현재 가치를 순현금 투자 지출의 합계의 현재 가치로 나눈 상대 지수이다. OX, O, O. 자, 3번 순현가법은 가치 가산의 원리가 성립하고 부를 극대화시키는 방법이다. 맞습니까? 그렇죠. 순현가법만 가부가 성립한다. 가하고 부가 성립한다. 가는 가치 가산 원리, 부의 극대화. 자, 4번 순현재 가치가 0이 됐답니다. 그러면 수익성 지수는 몇 된다? 1이 된다. 5번 내부 수익률은 순현가를 0으로 1로 0으로. 답이 5번입니다. 자, 답 5번. 이제 4번 문제 갑시다. 승수와 수익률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거 답 몇 번? 1번. 1번입니다. 요 총소득 승수가 나오면 총소득이 나와야 돼. 지문의 총소득이. 총소득 승수는 총투자액을 뭘로 나눈 것이다? 총소득으로 나눈 것이다. 총소득. 그래서 답이 몇 번? 1번입니다. 1번 틀렸네요. 나머지는 전부 다 옳은 말로 되어 있습니다. 자, 넘기지 마시고 여기 봐요. 2번. 세전현금흐름 승수하고 이 세전현금 승수하고 역수관계에 있는 게 뭡니까? 세전현금 승수하고 역수가 지분 배당률. 이 두 개. 2번하고 5번이 역수. 2번하고 5번이 역수. 세전현금흐름 승수의 역수는 지분 배당률. 그러면 세전현금흐름 승수의 수식을 알면 지분 배당률 수식은 알 필요 없다. 분자분모 바꾸면 되니까. 순소득 승수가 나왔습니다. 그럼 순소득 승수와 같은 말이 뭡니까? 자본 회수기간. 순소득 승수와 같은 말이 자본 회수기간. 순소득 승수의 역수는 종합자본 환원율. 그렇죠. 이렇게. 민법 공부 너무 열심히 하는 것 같아. 개론은 포기한 것 같아. 느낌이 지금. 그렇죠? 순소득 승수와 같은 말은 자본 회수기간이고 역수는 종합자본 환원율이고 이거는 기본적 사항으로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5번 갑시다. 5번 역시 틀린 거 그랬습니다. 답 몇 번 나왔습니까? 4번입니다. 채무 불이행률이 나오면 뭐다? 유효 총수. 순영업소득이 아니라 뭐다? 유효 총소득이다. 그래서 답이 4번입니다. 자, 여기 채무 불이행률보다는 부채비율하고 3번 부채 감당률이 훨씬 더 잘 나옵니다. 부채 감당률 그러면 순영업소득을 뭘로 나눈 것이다? 부채 서비스로 나눈 것이다. 부채 감당률이 1보다 클 때 순영업소득으로 부채 서비스를 감당하기에 충분하다. 1보다 작으면 불충분하다. 이거. 그러니까 3번 답은 이제 4번인데 3번 볼까요? 부채 감당률이란 부채 서비스에 대한 순영업소득의 비율로 부채 감당률이 1보다 작으면 그러면 순영업소득하고 부채 서비스 중에 어디가 크다? 부채 서비스액이 더 크다. 순영업소득이 더 작다.
자, 3번처럼 돼버리면 부채 감당률 1보다 작으면 투자 가치가 있을까 없을까? 없겠지. 자, 됐습니다. 자, 6번 문제 틀린 거 그랬습니다. 답 몇 번? 2번. 2번. 대출 기준 대부비를 높였답니다. 대부비를 높이면 돈을 많이 빌려줘라. 그럼 주택의 수요가 줄어드는 겁니까? 늘어나는 겁니까? 늘어나는 거지. 늘어나는 거다. 그래서 답이 몇 번? 2번입니다. 2번. 자, 7번 문제 갑시다. 7번 문제는 원금균등, 원리금균등 두 개 비교하는 겁니다. 답 몇 번 나왔습니까? 5번 나왔죠. 4번 아니고 5번 같은데요. 자, 봅시다. 4번이 맞은 틀렸는가? 4번부터 갈까요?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은 원금 균등 분할 상환 방식에 비해 초기에 원리금에서 이자가 차지하는 비중이 크다. OX? 5, 5죠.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은 초기에 이자를 많이 내잖아요. 이자. 그래서 이거 4번 집은 옳은 걸로 봐야 돼요. 물론 1회차 이자 비용은 똑같지만 전체적으로 초기에 원리금 균등이 원금 균등보다는 이자를 많이 낸다는 겁니다. 자, 5번 중도 상환 시 차입자가 상환하는 저당 잔금은 중도 상환 시 저당 잔금이 가장 많이 남아있는 것은 체증식이야. 체증식. 근데 여기는 체증식 없으니까 원리금하고 원금 균등 비교하면 원리금 균등이 더 많이 남아있는 거라. 근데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이 원금 균등 상환 방식보다 작다 해서 틀렸죠. 더 작습니까? 많습니까? 많다. 이렇게 해야 되죠. 답이 명백하게 5번입니다. 자, 8번 문제. 8번 문제 틀린 건 몇 번? 4번. 위탁관리 부동산 투자회사 명목상회사입니다. 명목상회사니까 본점은 둘 수 있지만 지점을 설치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 다음에 5번 지문도 잘 보셔야 되고, 5번 부동산 투자회사는 현물 출자로 설립할 수 있다 없다? 없다. 현물 출자는 설립이 안 된다. 자, 됐습니다. 지난주에 공부했던 거 다 끝냈고.